공공육육오공. 안녕하세요. 주식 투자 방법에 관한 전자책이 나왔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동영상 설명란의 링크에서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에 소개할 종목은 대한유화입니다. 대한유화, 은, 는 천구백칠십 년 설립되어 에틸렌 등 올레필류 및 기초유분 제품, 이오 슬래시 이지 등을 생산하며 울산 공장에서 합성수지 원료로 주로 사용하고 일부는 판매하고 있음. 울산, 온산의 석유화학공업단지에 수직 계열화된 생산시설을 보유하고 있어 에틸렌, 프로필렌 시황 변화에 상관없이 안정적으로 원료를 공급받을 수 있음. 두 개의 공장은 에이치디피이와 피피를 서로 선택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시스템이어서 합성수지 시황에 따른 탄력적 운영으로 이익 극대화가 가능함. 기업 개요 대시 플라스틱의 원료인 폴리프로필렌, 피피, 및 고밀도 폴리에틸렌, 에이치디피이, 과 공업용 가스의 제조 및 판매를 목적으로 천구백칠십 년 유월에 설립되어 천구백구십구 년 팔월 한국거래소에 상장됨. 대시 온산공장에서 에틸렌 등 올레필류 및 혼합시사류, 비티엑스 등의 기초유분 제품과 그 유도품을 제조하고 이를 원료로 울산공장에서 피피 슬래시 에이치디피이 등 합성수지를 제조, 판매하고 있음. 대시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말 기준 온산공장 생산 능력은 에틸렌 구십만 톤, 프로필렌 오십육만 톤이며 울산공장의 생산 능력은 에이치디피이 육십일만 톤, 피피 오십삼만 톤을 보유하고 있음. 재무 대시 석유화학 업황 둔화 및 중국의 공급 물량 확대로 기초유분 및 모노머, 폴리머 등 석유화학 제품 수요가 감소하였으며 산업용 가스 역시 부진한 바 전년 대비 매출 규모 축소 대시 원재료 가격 상승에 따른 원가 부담 확대로 전년 대비 영업이익 적자 전환하였으며 법인세 수익 발생에도 순이익 역시 적자 전환하였음. 대시 주력 제품인 에틸렌의 회복, 두 차전지 분리막용 피피 슬래시 에이치디피이 수주 증가가 기대되는 가운데 중국 시장의 수요 회복 및 원재료 가격 안정화 등으로 매출 성장 및 수익성 개선 전망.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육일 열 시 삼십사 분 기준 장중 대한유화의 시가총액은 구천이백오십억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기업가치로 기업이 가지고 있는 주식의 수 별표 쌓인 현재 주가입니다. 대한유화의 시가총액 순위는 코스피 이백삼십일 위입니다. 대한유화의 상장 주식수는 육백오십만 주입니다.
대한유화의 액면가는 오천 원이고 매매 단위는 한 주입니다. 대한유화의 피이알은 N 슬래시 A 배이고 추정 피이알은 마이너스 오백삼십삼 점 공공 배이며 동종업계 피이알은 이십사 점 오육 배의 수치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말의 연간 실적을 보면 피이알은 마이너스 칠 점 사팔 배를 보여주었으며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만 이천구백삼십일 원을 보여주었고 비피에스는 삼십만 천사백칠십칠 원을 보여주었으며 피비알은 영 점 오칠 배를 보여주었습니다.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만 육천십칠 원이고 추정 이피에스는 마이너스 이백육십칠 원입니다. 피비알과 비피에스는 각각 영 점 사팔 배, 이십구만 칠천육백십오 원이며 배당 수익률은 영 점 칠공 퍼센트입니다. 네이버 증권 기준 투자 의견은 오 점 만점에 삼 점 육칠이며 목표 주가는 십구만 칠천육백육십칠 원입니다. 영업이익은 영업소득 대시 영업비용 으로 영업이익이 크다는 것은 회사가 돈을 잘 벌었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최근 영업이익 수치를 보면 일 번지 칠백이억 원, 천칠백구십사억 원, 마이너스 이천백사십육억 원입니다. 당기순이익은 영업이익 대시 각종 비용으로 순수이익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최근 당기순이익 수치를 보면 일 번지 이백칠십이억 원, 천사백구십구억 원, 마이너스 천사백구십일억 원입니다. 대한유화의 재무를 보니 상장 폐지 당하지는 않을 것 같네요. 최근 부채 비율을 보면 십칠 번지 구십삼 퍼센트이고 유보율은 사천사백오십일 점 오이 퍼센트입니다. 부채 비율이 상당히 적은 편에 속하는 종목입니다. 유보율이 상당히 많은 편입니다. 회사에 남는 게 돈이네요.